리어왕 읽을게요 읽을게 하면서 <laughs> 이번에 독서 목록에 넣고 읽어봤는데 좋았다, 정말 추천하냐라고 물어보신다면 강력 추천드립니다. 진정한 사랑의 본질이 뭘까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, 그리고 또 사랑이란 것뿐만 아니라 어떤 권력에 주어진 권위, 권한, 이런 것의 본질이 무엇일까에 대해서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작품이었습니다. 리어 왕의 어이없는 질문으로부터 이 비극은 시작이 돼요. 리어 왕이 팔십 세가 넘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왕의 권한을 자식들한테 다 물려주려고 하는데 세 명의 딸이 있어요. 그 딸들한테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. 너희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한번 순서대로 이야기해 볼래? <laughs> 이따위 해괴망측한 질문을 던집니다. 이 작품이 셰익스피어의 사 대 비극 중 하나잖아요. 비극이란 말이에요. 모든 비극이 이 어이없고 해괴한 사랑에 대한 질문으로부터 시작합니다. 어, 이 리어왕 작품 너무 좋았어요. 여러분들도 한번 읽어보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. 자료독서법 모집 중입니다.